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저신다 아던 총리는 에마뉘엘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의 재선을 축하하며 프랑스와 뉴질랜드의 강하고 가까운 우정을 지적했습니다. 마크롱은 이십사일 오십팔 점 육 퍼센트를 득표하며 사십일 점 사 퍼센트를 득표한 극우 경쟁자 르펜을 물리쳤습니다. 아던 총리는 마크롱 대통령의 재선을 축하하며 프랑스와 뉴질랜드 사이에 강력하고 긴밀한 우정이 지속되기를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아던 총리는 온라인 폭력적 극단주의에 반대하는 크라이스트처치 모스크 총격 사건 후 프랑스 파리에서 개최된 뉴질랜드 총리에 의해 시작된 정치적 정상회담 크라이스트처치 콜에서 마크롱과 함께한 일을 강조했습니다. 아던은 이 작업은 계속될 것이며 무역 관계를 강화하고 우크라이나 침공에 대한 지속적인 대응이 양국 관계의 최우선 과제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코비드 십구 백신 접종이 변화가 필요한지 여부는 확실하지 않지만 조합접종 또는 코에 투여하는 점비액과 같은 새로운 접근법이 돌연변이 코로나 바이러스를 대처할 수 있는지 여부를 시험하는 중요한 시점에 와 있습니다. 현재 누가 두 번째 부스터 접종을 받아야 하고 누가 기다릴 수 있는지에 대한 대중의 혼란이 있습니다. 거의 모든 사람들이 겨울에 추가 접종이 필요한지 여부에 대한 논쟁도 있습니다. 미국 질병통제예방센터 고문인 워싱턴 대학의 베스벨 박사는 부스터 피로가 여전히 코비드 십구의 최악의 결과에 대해 매우 강력한 보호를 제공하는 백신에 대한 자신감을 잃게 하는 것에 대해 매우 우려된다고 말했습니다. 심각한 질병과 사망을 예방하는 데 성공했음에도 불구하고 경미한 감염을 더 잘 방어할 수 있는 백신과 무서운 변종에 대응할 수 있는 옵션을 개발해야 한다는 압력이 커지고 있습니다. 오클랜드 시내의 기업들의 어려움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 기업 대표는 사무실 공간에 대한 수요가 크게 줄어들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코비드 십구는 바이러스의 확산을 막기 위해 사람들이 재택근무를 하도록 하고 이것은 또한 기업들이 직원들의 근무지에 대해 더 유연해지도록 가르쳤습니다. 상업용 부동산 서비스 회사인 제이엘엘의 소매 및 메트로 책임자인 넬리 슈페이털은 현재 오클랜드 씨비디의 공실률이 약 십삼 퍼센트에서 십사 퍼센트라고 말했습니다. 마이클 버넷 오클랜드 비즈니스 협회 회장은 에이엠과의 인터뷰에서 사무실 공간에 대한 수요는 줄어들 것이고 앞으로 일 년 후에는 수요가 지금보다 삼십 퍼센트 더 줄어들 것이라고 예측한다면서 사무실에서 일하는 사람들이 줄어들면서 기업들은 다른 유형의 공간을 추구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소비자 신용 수요는 오미크론 사태, 금리 상승, 엄격한 대출 규제가 사람들의 대출 능력과 욕구에 영향을 미치면서 계속해서 급감하고 있습니다. 뉴질랜드의 삼월 말 소비자 신용 수요 지수는 일 년 전 같은 기간에 비해 삼십이 퍼센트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주택대출 신청은 사십이 퍼센트 감소했고 무담보 신용대출 신청은 삼분의 일로 줄었습니다. 이퀴팩스사의 매니징 다이렉터 앵구스 루프만은 수요 감소의 중요한 요인은 소비자들이 재융자를 하거나 대출 제공업체를 바꾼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에퀴팩스 보고서에 따르면 재융자 활동은 시장의 실제 수요 활동을 보여주는 주요 지표이며 소비자들이 그들의 대출금을 재융자하는 것은 코로나십구 팬데믹의 시작 이후 최저 수준이며 이천십구 년 수준보다 팔십 퍼센트 감소했습니다. 새로운 토목건설 인력에 대한 교육이 부족하면 지연이 발생하고 수십억 달러의 도로 및 인프라 프로젝트에 대한 초과 운영 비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Civil Workforce Forum과 Civil Contractors 뉴질랜드의 보고서는 기존 과정과 현장 실습이 수요를 충족시키지 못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보고서는 민간건설 산업의 일부는 향후 몇 년 동안 대규모 인프라 프로젝트에 대처할 수 있도록 인력을 삼분의 일까지 늘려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 보고서의 연구자인 존 브라이언트는 노동력이 고령화되고 있고 계약직 회사들이 이미 숙련된 직원들을 찾기 위해 애쓰고 있기 때문에 이것이 문제가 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브라이언트는 새로운 직원들을 훈련시키는데 이 년에서 사 년이 걸렸고 기업들은 그들의 기술 격차를 메우기 위해 외국인 노동자들에게 크게 의존했다고 말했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의 기준 환율은 팔백이십오 원 육십육 전, 한국에서 보낼 때 팔백삼십삼 원 구십일 전, 한국에서 받을 때 팔백십칠 원 사십일 전입니다.